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이제 막 이런단 말이야.
네.
아직 때가 아니에요.
음, 음, 음.
어, 아직 때가 아니에요. 어, 내가 기회라는 것도 올 수도 있어요.
네.
어, 그 기회라는 게 내년 좀 하반기쯤에 올 건데요.
음,
그게 왜냐면 그 후년도에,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봐드릴게요. 그 후년도에 올 때가 본인들이 또 마흔일곱 성주가 들잖아요.
네.
성주가 들기 전에 그 해운년이 딱 들어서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그 전년도부터 바람을 살살 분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.
음,
제 영상들 보시면은.
맞아요.
어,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뜻하지 않은 기회가 같기도 하고, 이게 찐인 것 같기도 하고, 내가 여기다가 하면 뭔가가 팍 하고 올라갈 것도 같기도 하고, 이 자신감은 충만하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리고 내가 이만큼의 위치를 또 만들어 놨어, 본인들이.
음, 음, 음.
이미 내가 쌓아온 게 있어서.
네.
어, 근데 아직 때는 아니다 그래. 음, 아직까지는 때는 아니다 그러시거든요.
음, 네.
어, 내년 일 년만 조금 더 내 주위를 관찰을 해보시고요. 내가 하려고 하는 계획이 뭔지 다시 차근차근 다시, 어, 내가 다 차근차근 다시 계획 있게 다시 꼼꼼히 점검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내년에는 내 주머니에 있는 걸 함부로 털지 말아라 그러세요. 어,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다 적금으로 묶어놨으면 좋겠어, 그냥.
어, 어,
<laughs> 정말로. <laughs> 후년에 타게. 어, 정말로.
어, 오케이.
내년에는 정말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투자, 어, 투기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
네.
어, 내 거가 아니에요.
어,
어, 정말로 아니에요.
어.
조심하셔야 돼요.